라는 우리가 가까이 하면 늘 듣는 단어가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 또 진실, 은혜, 축복, 이런 단어를 우리가 늘 사용하고 가까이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붙잡아야 할 단어가 있는데 그거는 감사예요. 우리가 늘 간직해야 할 마음이 있는데 그것은 감사의 마음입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진실은 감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영성은 감사의 영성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도된 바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감사하는 모습이에요. 감사하는 모습. 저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원망 불평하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는 가슴이 아파요. 그런데 감사하면서 늘 무슨 일들을 감당하는 성도들을 보면 제가 얼마나 그 앞에서 고개가 숙여지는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어려운 줄 아는데 힘든 줄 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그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성가 가사에 아까 우리가 찬양 때 불렀습니다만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라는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우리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겠죠. 그러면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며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에 예수님은 전적으로 순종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늘 찬란한 영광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저 십자가의 고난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우리가 예배 전에 항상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성경책 위에 우리의 두 손을 얹고 고백드리십시다. 그러면서 하는 것이 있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성경책 위에 우리의 두 손을 얹고 고백드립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한 주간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려요. 거기 보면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이 뭐예요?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는 것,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다는 것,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영원히 갈 천국, 천국의 시민권을 우리는 소유하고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어떻게 해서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성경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환난 중에도 감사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라 그랬습니다. 기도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는 제사가 있는데 그것은 감사의 제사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말씀하고 또 우리에게 지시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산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감사가 없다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비참한 사람인 것입니다. 한 부자 농부가 있었어요. 그 한 해 농사를 지었는데 태풍을 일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부자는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태풍을 이룬 이 농작물을 어떻게 내가 관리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처리해야 할 것인가, 그것이 그의 고민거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해낸 것이 뭡니까? 창고를 리모델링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창고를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창고를 새로 짓기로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창고들 모든 창고에마다 가득가득 그가 그 해에 태풍을 일었던 농작물들을, 작물들을 다 채워 넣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제서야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혼자말로 그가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것을 이렇게 저축해 놨으니까, 채워놨으니까 이제 나는 두 발 다 뻗고 편히 살 수가 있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는데, 어리석은 자여, 오늘 내가 너를 데려가면 네 준비한 것이 그 비축해 놓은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 농부는 농작물을 거두는 일이 자기 힘과 지혜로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으로 그렇게 착각을 했던 거예요. 자기가 시기를 잘 맞춰서 씨를 적당한 때에 뿌렸을 뿐만 아니라 물관리와 농작물 관리를 잘해서 이렇게 태풍을 이룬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땅은 거짓말을 안 한다. 또한 자라는 식물은 주인의 발걸음을 듣고 발걸음만큼이나 자란다는 말처럼 자기가 그렇게 신경을 썼기 때문에, 자기가 그토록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이런 풍작을 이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풍을 이루기까지 그 농부 혼자만의 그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실인가요? 아니잖아요. 농작물이 자라기까지 좋은 환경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기 때문인 줄 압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의 일손을 도운 이웃의 도움의 손길이 있었잖아요. 그런 은혜를 모르고 세상 살아가는 것 자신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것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어리석은 자여 그랬어요. 여러분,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는데 어리석은 자다 그렇게 책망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감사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말씀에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면 뭐라 그랬어요? 멸망받는 짐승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긍휼한 역사를 모르고 기고만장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멸망받는 짐승과 똑같다. 멸망받는 짐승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성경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발명왕 에디슨의 일화. 여러분, 그 사람이 청각장애인이었잖아요. 우리 서성모 장로님이 새벽기도회 설교 때 이하를 들었지 않습니까? 그가 그렇게 청각장애인이 됐잖아요. 듣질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훗날 에디슨에게 귀가 잘 들리질 않아서 시험을 하던, 실험을 하던다든가 또한 여러 가지 연구에 그렇게 불편함이 없었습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나는 귀가 잘 들리질 않아서 오히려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일 때문에 나는 연구에만 몰두하고 정말 진력을 다해서 내가 정말 내가 그 발명하고자 하는 그런 발명품을 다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어떤 마음을 품고 사느냐에 따라서 감사할 수 있고 원망 불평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 살아가는 것 모든 것 다 받아들일 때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 좋을 때만 감사하고 내 싫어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살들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감사를 잃어버리면 뭐 하려고 예수를 믿어요? 왜 교회를 다니세요? 그렇잖아요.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것을 주체할 수 없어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내 목숨 내가 마음대로 주장해지든가요? 내 건강 내가 지켜지든가요? 그렇게 좋은 거 먹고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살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되잖아요. 재벌들이 여러분 그냥 음식 먹는 것 아니에요. 물 하나를 먹어도 우리처럼 그냥 그냥 물을 먹들 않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좋은 물을 먹어요. 음식도 그냥 먹습니까? 친환경적인 그런 음식만, 그 작물만 사가지고 먹어요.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백 세, 이백 세, 천 세를 삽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지킨다고 건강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물질을 모아봐서 하는데 돈 관리도 내 마음대로 되던가요? 아니요. 세상 살아가는 건 무엇 하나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는 날마다 고백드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감사는요, 에디슨처럼 역경과 환난도 이겨내는 힘이 되는 겁니다. 비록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이 정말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감사한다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은 그의 삶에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감사 고백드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어려움 당할 틈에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맥추감사절을 지내고 있는데요. 올 상반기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닥쳤던 위기를 극복하게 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매일 삶이 지겹지 않은 것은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나의 삶에 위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어에 이 감사가 thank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 단어는 생각, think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됐는데요. 이런 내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감사할 수 있고 원망 불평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모세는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두령을 뽑아서 그래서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오라 그랬잖아요.
그러자 모든 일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것이 축복의 땅인 것을 알아 그 땅을 당장 쳐들어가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 갈렙이 네피림 후손이었던 가나안 사람들의 그 장대한 신장을 보질 못해서 그렇습니까? 그 땅에 소출했던 포도송이가 얼마나 컸던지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와야만 운반할 수 있는 그런 작물이었, 작물을 다 봤단 말이에요. 여호수아 갈렙은 다른 곳에 갔고 또한 열 명의 정탐꾼은 또 다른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똑같은 환경, 똑같은 처지, 똑같은 상황, 똑같은 시간에 그렇게 가나안 땅을 보고 왔는데 불구하고 여호수아 갈렙은 그것을 감사의 조건으로 받아들여서 당장 쳐들어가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불평의 조건, 원망스러운 환경으로 바라봤어요. 도대체 그 차이가 어디에서 났을까요? 생각이 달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생각의 차이가 감사를 선택했느냐 아니면 불평의 조건으로 받아들였느냐, 그 차이가 그 사람들 두 사이를, 두 그룹의 사이를 갈라놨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잠언 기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희 마음을 지키라. 이에서 내가 어떻게 내 마음, 내 생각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내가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이다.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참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마음이 없어봐요 단돈 천 원을 써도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있으면 수십만 원을 쓰고도 어떻습니까? 아깝질 않아요. 마음이 없으면 감사도 희생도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가면 희생하면서도 감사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즐거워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감사는 나를 은혜 충만하도록 만드는 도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았던 가인, 하나님을 원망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동생 아벨을 쳐 죽이고 말았잖아요. 그런가 하면 마음이 온통 세상 것으로 파묻혀서 살았던 사울왕은 사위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길길이 날뛰었잖아요. 마음을 마귀에게 내주고 살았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먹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을 공중권세를 잡는 마귀에게 붙들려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도록 여러분 내 마음을 그냥 내버려두지 마세요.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 알렉산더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세상을 정복하고도 땅을 치고 통곡을 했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이 지구 땅덩어리가 이렇게 좁을 수가 없다고. 그 좁다는 것 때문에 더 차지하고 싶은데 더 차지할 땅이 없다는 것 때문에 땅을 치고 통곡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알렉산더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의 친구 브루터스와 사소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손에 칼을 들고 있었는데요. 장난으로 이렇게 브루투스에게 칼을 들이댄다는 것이 찔러 죽고 말았어요. 브루터스가 죽고 말았습니다. 세상을 더 차지할 땅이 없다고 그렇게 한탄을 했던 알렉산더였잖아요. 그런데 한평 난집도 안 되는 자기 마음을 그렇게 다스리지 못해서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 지켜야 할 마음이 있는데 그것은 내 마음의 지킴이가 단단히 내 마음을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감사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을 지키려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 손잡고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부부간에 같이 앉아있으면 손을 꽉 잡아주세요. 잡아요. 순종하세요. 잡으세요. 잡아요. 여보, 당신이 있어 행복했어요. 감사해요. 한마디 하시라니까. 나중에 후회할 일 하지 마세요. 저희 큰형수님이 참 저 감동을 받았어요. 장례식을 진행하는데 형님 마지막 입관하면서 마지막 그분 앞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보, 당신하고 함께한 세월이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나하고 같이 살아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애정 표현을 많이 안 하고 저하고는 또 다릅니다. 저희 큰형님은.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세월을 살아왔는데 불구하고 마지막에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힘들었을 텐데, 어려웠을 텐데, 낭망스러운 일이 많았을 텐데, 남편에 대한 그것 때문에 정말 어쩔 때는 막 벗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을 텐데, 그때 다 얼굴을 만지면서 당신이 내 사람이었다는 것이 감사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제가 울컥했어요. 감사할 사람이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우리 멀리서만 감사의 조건을 찾으니까 매번 원망하고 불평하고 싫고 짜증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항간의 이야기가 있을 때 잘하라 그러잖아요. 잘하세요. 잘하고 사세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진리 그 자체라고 봐요. 여러분, 부모의 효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효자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예요. 감사에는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이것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골로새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또 골로새 사 장 이 절 말씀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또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구하라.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그랬잖아요. 모든 것이 감사할 때 다 이루어져요. 형통한 삶도, 우리의 기도도, 또한 우리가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비결도 다 감사하며 살아갈 때 이루어지는 역사다. 주님이 말씀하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까? 분명히 마지막 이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감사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 가고 싶잖아요. 예수 믿어요. 왜 교회 다녀요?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천국 들어가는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린 사람, 그리고 날마다의 삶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해 보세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감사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랬잖아요. 누가 천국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감사하는 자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우리의 생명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줄을 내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굳게 부여잡고 살아 감사함으로 형통한 삶, 또한 평강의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하며 사세요. 속으로 이렇게 결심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나는 원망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그 어느 순간에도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하고요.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함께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임마누엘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 때문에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새롭게 가정을 꾸리기 위해 주님 앞에 나온 귀한 식구들을 축복해 주셔더라. 감사하는 가정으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내가 한 사람 소개를 놓쳤습니다.
팔월 십일 토요일 날 열두 시 삼십 분에 스위트 호텔 남원 일 층 그랜드 볼륨에서 결혼을 합니다. 우리 김지영 집사 장로님, 장영 권사님 차남 김송호 선생님하고 최병선 선생님, 이미영 선생님의 차녀 최선영 선생님이 팔월 십일 날 결혼인데 오늘 인사하러 왔습니다. 잠깐 두 분 일어서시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결혼 전부터 저렇게 마음이 맞아서 상의도 하의도 다 세팅을 맞춰서 왔어요. 저런 어, 어, 짝은 또 처음 보네요. 축하해요. 우리 교회가 갑자기 정체가 됐잖아요. 결혼하신 분들이. 올해 엄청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할 일이요. 내가 왜냐하면 저 문제를 놓고 칠판에다가 제가 적어놨잖아요. 이 사람들 기도해달라고. 그런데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또 더 많은 청년들이 결혼할 줄 믿습니다. 우리 김용호 선생님도 지금 변호포 뽑고 있어요. 결혼하려고. 또 있습니다. 또 생겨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양장로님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가정의 식구들, 특별히 우리 이기현 장로님 가정에도 좋은 일이 많도록 좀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찬양 축제가 바로 진행이 되는데요. 음, 순서는 김재만 이인혜 집사님 행복이란 찬양을 부르고요. 그 다음에 김보고 안수 집사님 그리고 어, 김다솔 학생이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입니다. 그 끝나면 장로팀 부부 찬양이 아침 안개에 눈앞 가리듯 부르시고요. 이경수 안수 집사님, 김혜정 집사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아요. 또 백정인 집사님 교회에 일어나라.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같이 부르는데요. 곡을 바꿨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죄송합니다.